근데 사실 경제 규모는 저희가 굉장히 상위권이잖아요, 대한민국이.
그렇죠. 네.
근데 행복 지표에서는 하위권인 그 간극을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?
네. 지디피 높은 편이죠.
네.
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도 나쁘지가 않아요.
건강할 것 같아요. 네.
그러면 뭐냐면 보이지 않는 아까 말씀드렸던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느냐, 나누고 베푸는 문화가 정착이 돼 있느냐, 그다음에 내 자율성이 충분히 보장돼 있느냐, 아니면 나는 억지로 싫은 것도 해야 되느냐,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 사회가 민주적이고 투명하다고 생각하느냐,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약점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.
음. 음. 음.
외적인 것 말고 소위 우리가 소프트 파워라고 하는 이 문화적인 어떤 규범이라든지 교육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강화해야 되는데, 그거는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니까 사실 우리의 행복 수준을 높이는 거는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해야 되는 일이지, 갑자기 뭔가 어떤 정책을 통해서 하루아침에 이룰 수 있는 건 아니다.
네. 음. 음.